남은 시간 동안 사투리 브이앱 갑시다. 그래, 그럼 남은 시간 동안 내가 사투리를 써볼게요. 내가 진짜 사투리 지금 잘 못 쓰는데 한번 써볼게. 사투리 써볼게. <laughs> 니 와 그러는데? 니 와 그러는데? 와 그러냐고? 와 그러는데? 마 장난 같나? 마 장난 같나? 마니 지금 내가 장난 같나? 마 결혼하고 싶나? 니 스마트폰 중독이다. 마 어색하다. 어색하나? 내도 안다. 마 왜 다 마로 시작하는 거야? 마, 니 스마트폰 중독이가. 마 결혼이 장난이가. 마 결혼이 장난이가. 가스나 가스나 서울 가시나 다 됐네. 마, 내 서울 사람이다. 마, 니 추소정 중독이다. 마, 점매추? 점매추? 아무끼나 먹어라. 아니, 사투리는 원래 그렇게 화가 나 있는 건가요? 원래 좀 그 화의 베이스가 깔려 있어야 돼요. 그래야 진정한 사투리가 완성된다고 할 수 있죠. 특히 경상도 사투리는. 오랜만에 양갈래 해주세요. 양갈래? 나 양갈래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지 않나 다들?